이번 시간에는 자막 폰트를 한번에 수정하고 자막 위치까지 한번에 변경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의 자막 작업을 V3 트랙에 했습니다. 이것이 다 자막인데요. 이 자막 작업을 다 하고 나서 보니까 자막이 너무 작은 거예요. 또 색깔도 마음에 안 들고요. 폰트도 마음에 안 들고 또 위치도 마음에 안 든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수정을 하려면 어떻게 하죠? 이렇게 자막을 하나 클릭하고 컷 편집이 이미 끝난 자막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수정이 불가능하죠. 클립들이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클릭을 하고 상단에 그래픽 메뉴 세팅으로 가서 지금 클립을 선택을 하고 우측의 기본 그래픽 편집에서 이 저희가 포토샵을 소개했을 때 텍스트를 이렇게 쳐주면은 이 텍스트에 대한 서브 옵션들이 나오죠, 여러분. 그럼 여기서 마음에 드는 폰트로 바꾸고 색깔을 바꾸고 크기를 바꾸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를 매번 클립마다 선택을 해서 클릭을 하고 폰트를 바꿔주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죠. 이 영상이 길면 길수록 이게 너무너무 번거로운 일인데 이렇게 이미 작업을 했던 자막 폰트를 한꺼번에 수정하는 방법과 위치까지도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Z를 하고요. 자, 먼저 클립. 자, 아무 자막 클립이나 선택을 하시고요. 그 자막 클립을 내가 바꾸고 싶은 위치와 폰트와 사이즈로 바꿔줍니다. 제가 클립을 클릭하고요. 그래픽 세팅에서 우측의 기본 그래픽으로 가서 편집 메뉴에 저희가 포토샵을 소개했습니다. 이 서브 옵션을 클릭을 하고요. 텍스트를 클릭하면 이 하단에 수정할 수 있는 서브 옵션들이 나오죠. 제가 폰트를 바꿔보겠습니다. TBN체로 바꾸고요. 사이즈를 80으로 바꿨습니다. 사이즈가 커졌죠? 색깔도 노란색으로 바꾸고요. 배경도 빨간색으로 바꾸고 이 배경, 빨간 배경이 작은 것 같아서 이 배경의 크기를 이렇게 키워줬습니다. 좀 커졌죠? 자, 위치를 바꾸는 건 여기서 할 수 없고요. 우선 이 폰트와 크기와 색깔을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만든 텍스트 폰트를 마스터 스타일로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마스터 스타일이 없음이라고 나오는데요. 클릭을 하고 마스터 텍스트 스타일 만들기를 클릭하면 이 텍스트가 저장이 됩니다. 어디에 저장이 되냐면 프로젝트 패널 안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 텍스트를 드래그하고 저장된 마스터 텍스트 스타일을 집어넣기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마스터 텍스트 스타일 만들기를 클릭했습니다. 자, 이름을 치시면 되고요. 그냥 전 텍스트 스타일 그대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만들어졌습니다. 텍스트 스타일. 이 지금 만들어진 마스터 텍스트 스타일은 지금 제가 바꾼 메뉴가 적용된 스타일입니다. 지금 배경은 빨갛고 텍스트는 노랗고 크기는 80인 스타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원하는 텍스트 클립들. 자, 지금 여기 자꾸 까맣고 하얗죠? 자, 이것도 그렇죠? 자, 화면을 줄여서 모든 텍스트 클립을 선택을 해서 지금 만든 마스터 텍스트 스타일을 프로젝트 창에서 가져와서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모든 텍스트가 제가 수정하고 싶은 대로 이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텍스트가 제가 원하는 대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작업을 했던 첫 클립으로 가서 이게 노란색이 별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까만색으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이미 마스터 스타일을 다 적용을 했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7로 가서 까만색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마스터 텍스트 스타일이 수정됐다고 나오죠. 이것을 마스터 스타일로 푸시를 누르시면 지금 다른 텍스트들도 이 깜장으로 바뀐 텍스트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뀌었죠. 자, 다시 마음에 안 들면은 클립을 선택을 하고 우측의 기본 그래픽의 편집에 이 텍스트를 클릭을 하고요. 제가 또 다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배경을 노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텍스트 스타일이 수정됨이라고 나오죠. 그럼 뭘 누른다고요? 마스터 스타일 푸시를 눌러주면 내가 텍스트 스타일을 적용했던 나머지 다른 클립들도 다 노란색으로 바뀐 배경에 텍스트 마스터 스타일로 바뀌게 됩니다. 마스터 스타일로 푸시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역시나 노란 배경으로 모두 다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위치를 바꿔보겠습니다. 위치는 마스터 스타일에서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디서 변경을 하냐면 효과 컨트롤 창에서 변경을 해야 됩니다. 자, 이 클립의 위치를 바꿀 때 벡터 모션과 그냥 모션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냥 모션에서 위치를 바꾸셔야 합니다. 그냥 모션이 메인 위치 값입니다. 자, 제가 첫 번째 클립을 역시나 선택을 하겠습니다. 제가 임의로 첫 번째 클립을 선택을 하지만요. 어떤 클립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기 쉽게 저는 첫 번째 클립으로 수정을 합니다. 위치를 바꾸실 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할 것은요. 기본 그래픽의 편집에 텍스트를 클릭하고 나오는 맞춤입니다. 꼭 텍스트를 가운데 맞춤으로 체크를 하셔야, 보통 자막은 이 화면에 X축의 중간에 집어넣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간 정렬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뭐 왼쪽 정렬이랑 끝쪽 정렬 돼 있으면 이렇게 위치가 계속 바뀌게 되죠.
중간 정렬로 돼 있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자, 위치를 이제 바꿔 보겠습니다. 이제 위치를 바꾸기 위해서 제가 또 첫 번째 클립을 클릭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막 클립을 선택을 하시면요. 여기 위치 값이 나오죠, 여러분. 자, 위치 값이 나옵니다. 자, 위치 값이 두 개가 있습니다. 벡터 모션이 있고요. 이 비디오에 그냥 모션이 있습니다. 메인 위치는 이 비디오의 모션입니다. 이 벡터 모션은 이 상자의 모션입니다. 자, 항상 효과 컨트롤의 기본은 이렇게 비디오의 모션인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모션의 위치 값에서 전체 이 자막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클립 하나를 또 맛보기로 모션의 위치값에서 벡터 모션의 위치값이 아닌 모션의 위치값에서 Y축을 바꿔줬습니다. 자, 이렇게 낮아져 있던 텍스트가 이게 위로 올라서 붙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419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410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10으로 했으면 사실은 이게 매번 클립마다 클릭을 하고 여기를 410, 또 클립을 선택하고 410 이렇게 눌러줘야 되겠죠. 자, 이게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죠. 컨트롤 Z, 컨트롤 Z. 이렇게 매 클립마다 위치값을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한 클립만 예쁘게 적당한 위치값을 정하신 다음에 이 한 클립의 모션 값을 복사해서 다른 클립을 전체 선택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위치 값을 원하는 위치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임라인 창에 다른 클립, 자막 클립들도 바꿔줘야 되겠죠. 타임라인 창을 한번 클릭을 하시고 원하는 자막들을 마이너스를 눌러서 원하는 자막들을 모두 선택을 하신 후에 보면 효과 컨트롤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왜요? 어떤 효과 컨트롤인지 모르니까요. 하도 여러 개를 선택을 해서요. 그렇지만 복사 붙여넣기는 됩니다, 여러분. 하나만 선택을 하면 효과 컨트롤 활성화되지만 여러 개를 동시에 선택하면 효과 컨트롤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복사 붙여넣기는 됩니다. 어떻게 해요? 위치를 바꿨던 클립을 선택을 하고요. 모션을 클릭하십시오. 비디오의 모션을 클릭하십시오. 자, 모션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클립의 위치를 바꾸고 싶은 다른 자막들을 선택하신 후에 어떻게 해요? 효과 컨트롤에 아무것도 없지만 이 아무것도 없는 데서 그냥 컨트롤 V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볼까요? 자, 위치가 내가 선택했던 클립들 위치가 바뀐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여기는 내가 선택을 안 해서 위치가 이렇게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선택을 했던 위치들은 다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션의 위치값을 바꿔주고요. 모션을 선택해서 컨트롤 C, 원하는 자막 클립들을 모두 선택하신 후에 컨트롤 V를 하시면 자막의 위치값을 모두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